바로 이어서 그냥 5번 참가자분 바로 노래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5번 참가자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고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여기 가운데. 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산동에서 온 이성은이라고 합니다.
네, 연산동에서 오신 이성은님 반갑습니다. 혹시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하셨을까요?
최근에 이제 순순희라는 가수가 리메이크한 슬픈초대장 노래 준비했습니다.
슬픈초대장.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노래 바로 진행을 하면 될까요? 많이 떨리시나요, 지금? 괜찮으세요? 저는 떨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박수 한번 주시고요. 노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 목소리를 훔쳐대장 위에 널 데려간다는 그 한마디, 오래전 헤어지던 날 자꾸 내 눈앞에 스쳐 혼자서도 난 서글픈데 숨막힌 너머로 젖은 네 목소리, 그때 왜 날 보내셨냐고. 처음부터 널 사랑했다면 마지막까지 붙잡아야 했다고. 그 많은 사연들 다 버려둔 채로 날 떠난 너였잖아. 지금 그를 사랑한다면서 왜 이제 와서 또 바보처럼 흔들려. 누굴 위해 돌아봐. 아픈 가슴 추억으로 달래며 네 행복을 믿었는데 차라리 날 다 지워버려. 넌 그를 택한 세상에 후회하지 않도록 난 그처럼 나도 멀리서나마 축하하고 싶으니.
다 기억할 만큼 모질지 못한 너 날 두 번 울리잖아. 되돌리기 너무 늦었는데 왜 이제 와서 또 바보처럼 흔들려. 누굴 위해 돌아가 아픈 가슴 추억으로 달래며 네 행복을 믿었는데 차라리 나 다 지워버려. 넌 그를 택한 세상에 후회하지 않도록 남들처럼 나도 멀리서나마 축하하고 싶으니 부디 가서 용서해줘.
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